아, 우리 오늘 여기서 뭐합니까?
선생님 근데 낮에도 좋네.
응.
아, 아 뭐야.
저팔계 같아요, 계장님. 전혀 아닌데요.
내가 막 서장하고.
<laughs> 내가 서장이라 마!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미디어 홍보팀이 맥주 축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맥주 축제가 열리는 현재 여기 장승포항에 와가지고 사전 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떠세요? 장승포항에 오니까?
아, 너무 시원하고.
한 삼십오 도쯤 되는 것 같은데.
아, 날이 너무 좋아서 오늘 진짜 촬영하기 또 좋은 날이네.
알겠습니다. 아, 이게 뭔데요?
근데 맥주 축제를 아침부터 하면 안 돼? 아니 근데 아침에 원래 시원하게 잘 들어가거든. 그 아침부터 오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
합숙훈련이. 아, 그래요?
어, 여기 너무 예쁘잖아. 감독님 이런 거 좀 찍어봐봐.
바다 한번 봐주세요.
와, 이 노래.
와, 여기가 다 맥주 축제가 열리는 장소인가요?
그쵸, 모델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예요, 계장님?
여기 지금 주차장, 지금 낮에 지금 좋지만 밤 되면은 훨씬 여가 진짜 낭만이 있다 여기.
네. 어, 예.
즐기고 좀 더 가면은 또 이제 연인들 이래 또 뽀뽀도 하고 그러거든.
아, 연인들. 아, 뽀뽀. 충격 발언.
자, 나 그걸 봤었어.
아, 그래요?
아, 많이 해, 사실.
아니 그거
어, 계장님도 하시나요?
야, 이제 이 주 남았나? 이, 이, 이 주도 안 남았지?
이제 안 남았어요.
이제 이 주도 안 남았어요.
맥주 먹어도 돼요?
응?
맥주 먹는 거 영상 찍어도 돼요?
응, 되지. 응, 응, 응.
맥주 축제인데?
우리 일이잖아.
되나요?
야, 이 장승포항도, 이, 아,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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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clears throat> 야, 이 우리 맥주축제 열리는 여기 장승포항도 진짜 하나의 상품인데, 여기 또 주변에 또 좋은 곳이 많아.
네네.
혹시 어디 있는지 아나?
바람에 안 뜨고?
예술회관?
여기 우리 보면은 외도하고 해금강 가는 배 타는 곳도 있고,
아.
그러면은
또 이 반대쪽 보면은 우리 지심도, 그 유명한 지심도 가는 배 타는 곳도 바로 옆 와서 그냥 놀거리도 있고 참 좋은 것 같아, 여기가.
어.
먹을 것도 많고 횟집 많더라고요.
응, 응.
낮에는 이제 유람선 타고 외도 갔다가 뭐 지심도 갔다가 밤에는 뭐 아, 맥주죠.
지금 연결이 된다, 전부 다. 우리 오는 게.
다, 다 하셨어요?
얘기? 다 했나?
다 하셨나? 다 했어?
게장에 말주변이 별로 없다. 할 얘기는 다 했지, 우리.
네.
어, 그럼 맥주 일단 먹으러 가자.
맥주 먹으러 갈까요?
응, 응.
고고!